안녕하세요, 바이손입니다. 지난번에 이어 팔십이 경기 초과하여 한 시즌을 마무리한 선수들 이 부 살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다섯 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에는 베누아 벤자민입니다. 이 선수는 천구백팔십오 년 일 라운드 삼 번 픽으로 크레이턴 대학 시절 이십 점 십 리바 할 수 있는 훌륭한 센터로 주목받았죠. 엘에이 클리퍼스에 데뷔해서 시애틀에서 이적하고 거기서 구십일, 구십이 시즌까지는 열 득점 십 리바 이 정도 할 수 있는 선수로 괜찮게 뛰었지만 그 이후부터는 벤치 멤버로 전락했다가 다시 이제 뉴저지 네츠로 간 이후엔 예년기냥 되찾나 싶었는데요. 천구백구십오 구십육 시즌 당시 신생팀이었던 밴쿠버 그리즐리스의 확장 드래프트에 차출되어 주전 센터로 활약했는데, 어, 시작이 좋지 않았죠. 이 승 십일 패로, 어, 첫 열세 경기를 그렇게 해서 부진한 성적이었고 당시 밴쿠버가 드래프트로 뽑았던 신인인 브라이언트 리브스를 중심으로 하고자 하는 방향으로 이 벤자민을 밀워키로 트레이드를 시킵니다. 고작 열세 경기밖에 안 뛰었고 당시 밀워키는 열두 경기만 치른 상태라 딱 한 경기 차이가 났고요. 밀워키는 벤자민을 받은 대신 센터 에릭 모블리와 가드 에릭 멀덕을 내주게 됩니다. 밀워키에서도 나름 주전 센터로 있었지만 밴쿠버에 있었던 시절만큼의 효율이 나오지 않아 그 다음 네 개 시즌 동안 토론토, 필라델피아, 클리블랜드 정도에서 다녔지만 총 이십칠 경기밖에 뛰지 못하는 안타까운 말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볼 선수는 일 부처럼 두 명이 한꺼번에 트레이드로 초과되는 사례가 생겨서 구성했는데요. 바로 천구백구십육 구십칠 시즌 마이클 피니와 에이씨 그린입니다. 피니는 당시 이 년 차의 차세대 swingman으로 가능성을 보였던 선수였고 에이씨 그린은 계속해서 연속 경기 출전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철강왕 포워드였습니다. 피닉스와 댈러스가 트레이드를 시즌 개막 후 약 두 달 채 되지 않은 상황에서 진행했는데요. 이 당시 두 팀 경기 차이가 한 경기만 났습니다. 이 트레이드는 제가 몇 달 전에 샘 카셀이 피닉스에 있다가 댈러스로 이적한 영상에 다뤘던 내용하고 일치하는 시절입니다. 당시 댈러스가 차세대 포인트 가드였던 제이슨 키드를 매물로 내놓자 피닉스가 지체 없이 바로 트레이드 패키지를 꾸려 진행했습니다. 이때 마이클 피니와 에이씨 그린은 댈러스로 넘어갔는데요. 그린은 주전 파워포워드 자리를 차지해서 준수한 리바운드 실력을 보여줬지만 피니는 당시 차세대 댈러스 스타였던 이제 쓰리제이 중에 남은 투제이 짐 잭슨과 저모 매시번에게 이제 주전 자리를 빼앗아오지 못했고 결국 이제 이월 달에 잭슨과 매시번이 차례로 트레이드되자 댈러스의 새로운 득점원으로 성장할 발판이 마련되었습니다. 댈러스는 이제 향후 더크 노비츠키와 스티브 내시와 함께 이제 삼각 공격 편대로 구십팔 구십구 시즌에 형성돼서 이천 년대 초반까지 댈러스를 이끈 축, 축이 되었습니다.
에이씨 그린은 계속해서 연속 경기 출전 기록을 이어가서 천백구십이 경기로 마감. 커리어 전체로 따지면은 뛸 수 있는 경기 중 딱 세 경기만 결정하는 놀라운 자기 관리력을 보이며 이천일 년에 은퇴를 하였습니다. 세 번째로 볼 선수는 같은 시즌에 다른 곳에서 일어났던 트레이드로 인해 팔십삼 경기를 뛴 선수가 된 에런 맥키입니다. 이 선수를 많이 기억하실 게 바로 이천 년 이천일 시즌 필라델피아 시절에 있었을 때인데요. 앨런 아이버슨을 이제 공수 방면으로 도우는 역할을 하였죠. 그러나 그 이전까지는 험난한 커리어를 보냈습니다. 포틀랜드에서 주전 가드로 나섰지만 성적이 기대만큼 나오지 못해 구십육 구십칠 시즌 포틀랜드가 미네소타로부터 얻어온 아이제아 라이더가 결국 주전으로 올라가서 맥키는 해당 시즌 절반을 채우지 못하고 트레이드로 팀을 떠나게 됩니다. 당시 포틀랜드가 스몰 포워드 depth를 강화하기 위해 디트로이트 피스톤스로부터 스테이시 어그먼을 받고 포틀랜드는 이제 에런 맥키와 함께 가드 랜돌프 칠드레스와 가드 레지 조던 이렇게 세 명을 보내게 됩니다. 당시 포틀랜드와 디트로이트는 한 경기 차이를 보이게 되었고 맥키는 그래도 백업 가드로 출전 기회를 받았지만 크게 개인 성적이 향상되지 못했습니다. 이 시즌 팔십삼 경기로 마감하고 맥키는 이제 다음 필라델피아로 이적한 다음에 이천 년 이천일 시즌 식스맨상을 수상하며 커리어 절정을 보냈지만 최종 준우승 성적이 한계였습니다. 맥키는 말년에 이제 이천오 이천육 시즌 레이커스 이적하게 되고 거기서 이천칠 년에 은퇴를 하게 됩니다. 이번 이 부의 마지막으로 볼 선수는 크리스 게틀링입니다. 천구백구십일 구십이 시즌 골든 스테이트 워리어스에 데뷔해 크리스 멀린, 팀 하드웨이 축을 돕는 빅 맨으로 커리어를 시작했는데요. 어, 점차 이제 골든 스테이트가 라트럴 스프리웰 그리고 크리스 웨버 등 대형 유망주들을 드래프트로 차례로 얻어오면서 미래가 촉망받는 골수였나 싶었지만 이 선수, 주요 선수들 부상으로 플레이오프 성과가 없었고 결국 크리스 게틀링은 천구백구십오 구십육 시즌 팀 하드웨이와 함께 마이애미로 트레이드되었다가 구십육 구십칠 시즌 댈러스에 있다가 이제 또 뉴저지로 가는 시점이 되는데 이때가 게틀링의 유일한 올스타 시즌이었습니다. 올스타 시즌 마치고 이제 뉴저지에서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밀워키로 트레이드되는 또 이동을 하게 되고 이 팔십이 경기를 초과하게 된 시즌은 바로 천구백구십구 이천 시즌인데요. 오프 시즌에 이제 밀워키에 있다가 올랜도로 또 트레이드된 다음 사십오 경기를 백업 빅 맨으로 활약하다가 올랜도와 덴버가 벤치 선수들 간의 트레이드를 진행시켜 이때 게틀링이 덴버로 이적합니다. 이때 덴버와 올랜도는 세 경기의 경기차를 보이게 됩니다. 덴버에서도 백업 빅 맨으로 전경기를 소화하며 정말 간만에 팔십오 경기라는 기록이 나오게 됩니다. 어, 약 이십삼 년 만에 이제 팔십오 경기 이상 뛴 선수가 나오면서 진풍경이 연출됩니다.
여기서 또 보게 될 의외의 요소 중 하나가 바로 이제 덴버가 이제 크리스 게틀링을 받으면서 올랜도에 넘긴 매물 중 하나가 바로 이제 디트로이트 배드 보이즈 이 기의 야전 사령관 역할을 했던 천시 빌럽스라는 게 발견되네요. 하지만 이때 빌럽스는 부상으로 올랜도에서 뛴 경기가 없습니다. 게틀링은 향후 이제 클리블랜드에서 한 시즌 그리고 마이애미에서 한 시즌 더 뛰면서 이천이 년도에 은퇴를 하게 됩니다. 네, 이제 이 부도 이렇게 살펴드렸고요. 앞서 일 부에 대비해서 어, 봤을 때 그래도 여러분들께서 아실만한 선수들이 조금 더 나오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 구십 년대로 접어들수록 다양하고 규모가 큰 트레이드가 나오기 시작하는데 어, 이제 점차 팔십이 경기에 초과하는 선수들이 다양한 유형으로 나오게 되죠. 다음 삼 부에서도 이천 년대에 이제 접하게 되는데요. 어, 사례 준비해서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느바!